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진정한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? 부천 크리스토퍼로 오십시오. 부천 크리스토퍼.
지금 우리 그 다선거구는 그 유권자가 7만 3천 명에 동만 해도 중 1, 2, 3, 4 약대동까지 해서 5개 동이 있습니다. 이 동을 다 그 유권자를 만나려면 사실 물리적으로 시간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촉박해요. 그래서 좀 더 그 유권자들을 많이 만나고 현장에서 다가서기 위해서 제가 이 친환경 전기 삼륜 스쿠터를 구입을 해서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마을 구석구석 동네 구석구석까지 가가지고 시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시민들에게 저의 또 진심이나 공약이나 이런 부분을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이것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시민들이 또 반응도 좋고 그래서 지금 힘을 얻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시민들 옆으로 다가가는 기호 2번 이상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